평행사변형의 대각선을 그어 두 개의 삼각형을 만든 것입니다. 물음에 답하시오. 평행사변형이 주어져 있고 여기에 대각선을 그어서 두 개의 삼각형을 만들었죠. 자, 두 삼각형의 관계를 기호로 나타내시오라고 얘기하네요. 평행사변형은 마주보는 두 쌍의 변이 서로 평행한 사각형을 말합니다. 이때 이 평행사변형은요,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같아요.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같다. 그리고 마주보는 각의 크기가 같죠. 따라서 각 B와 각 D는 마주봐요. 각 D의 크기가 70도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때 이 평행사변형의 대각선을 그었잖아요. 그러면 평행선이 다른 한 직선과 만날 때 억각의 크기가 같죠. 따라서 이렇게 38도. 그러면 이 각과 이 각도 그렇죠. 억각이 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그 크기가 같더라. 이렇게 같은 표시를 해두도록 할게요. 그러면 이 두 삼각형을 이제 좀 살펴볼까요? 삼각형 ABC 요 삼각형 하고요. 그 다음에 또 하나의 삼각형을 우리 이와 같이 그려 표현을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요렇게 그려서 나타내 봤어요. 그러면 이것은 삼각형 C, D, A 요렇게 표현을 해볼 수 있겠네요. 그런데 앞서서 평행사변형에서 변 AD와 변 BC가 길이가 같다라고 얘기를 했었죠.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그렇죠. 이렇게 변 AD 찾아서 길이가 같더라 표시를 딱 해두도록 할게요. 그리고 변 AB하고 변 DC도 그 길이가 같다라고 했어요. 자, 여기에 표시했던 거 그대로 이렇게 표시하여 나타내 볼게요. 거기에다가 각 D가 70도 이렇게 표현을 해줄 거고요. 그 다음에 각 A, C, B, 자, 요거 지금 38도라고 표현이 되어 있죠? 그러면 여기서도 38도인 것을 찾아볼 수 있겠네요. 각 A, C, B하고 각 C, A, D 그 크기가 같은 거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38도 나타내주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아까 이렇게 억각으로 또 크기가 같았다라고 했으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표시를 해서 나타내 볼 수 있겠죠. 자, 이렇게 보니까 삼각형 ABC하고 삼각형 CDA는 어때요? 세 각의 크기가 같죠. 거기에다가 자, 이렇게 한 변의 길이가 같고 또 다른 변의 길이가 같고요. 그러면 이 나머지 변은 어때요?
그렇죠. 바로 여기에서 자, 이건 공통인 변에 해당이 되는 거잖아요. 따라서 공통인 변, 그 길이가 같구나. 그렇담 세 각의 크기가 같고 세 변의 길이도 같으니까 이 두 삼각형은 모양과 크기가 같다, 즉 서로 합동이다 라고 말할 수 있죠. 삼각형 ABC하고 삼각형 CDA는 서로 합동입니다. 이와 같이 표현을 했어요. 자, 이제 각 ACD의 대응각의 크기를 구하시오라고 했네요. 각 ACD 대응각은 각 CAB 바로 요 크기를 구해주면 되는 거죠. 따라서 각 ACD의 대응각, 각 CAB 그 크기를 구하려면 삼각형 세 각의 크기와 180도에서 70도와 38도를 더한 108도를 빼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때 72도가 된다라고 답할 수 있습니다.